토트넘은 스쿼드를 바꾸고 손흥민과 페리시치는 올해 여름 이적 시장에서 청산 위기에 처했다. 손흥민에게 패한 뒤 시즌 막바지 조력자가 된 이반 페리시치가 토트넘을 떠났다. 토트넘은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스쿼드 변경 문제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독하기 어려운 이 두 가지 요소에 대해서는 잉글랜드 런던 풋볼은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 시에 다음 시즌 토트넘 풀백 일곱 명에 대해 예측했다. 물론 가장 큰 걱정은 페리시치와 손흥민이다. 올 시즌 손흥민의 컨디션 회복을 돕기 위해 안토니오 콘테의 시즌 첫 영입으로 토트넘에 입단했다. 콘테 감독의 전술에 결합된 이 페어링은 비효율적인 것으로 판명되었고 팀의 플레이를 많이 제한했습니다. 특히 페리시치의 패스로 손흥민의 돌파구는 정말 많지 않은데 레프트백 이반 페리시치는 다소 개인적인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그가 뛰는 경기에서 변이를 일으킬 가능성이 적다. 손흥민의 경우 포지션이 중원에 가깝게 밀려났을 때 중앙 미드필더로 뛰는 경기를 경험했다. 자유분방한 킥과 특기인 왼쪽 윙의 큰 변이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팬들과 함께 부진하고 아쉬운 시즌을 보냈다. 마지막으로 이 두 선수의 부진한 활약 기간과 감독의 위치 변화 이후 토트넘은 여전히 부족하다. 구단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사 강에 오르지 못하고 챔피언스리그에서 탈락하는 등 아쉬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이유가 있습니다. 페리직은 인터밀란에서 콘테 감독과 함께 일했으며 함께 이탈리아 세리에이에서 우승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이 년입니다. 하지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는 생소한 무대다. 손흥민과 최악의 호흡이었다. 그는 윙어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삼십이 넘었으니 플레이 스타일이 독선적이다. 손흥민은 페리시치와의 중복 발차기 때문에 공격선 돌파에 어려움을 겪었다. 콘테 감독이 떠난 뒤 손흥민은 해리 케인과 함께 공격에 나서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페리시치는 지난 팔 일 브라이튼전에서 손흥민의 프리미어리그 백 호 골을 도왔고 십오 일 본머스전에서도 손흥민의 선제골을 도왔다. 하지만 페리시치는 다음 시즌 토트넘의 자리를 잡지 못할 것 같다. 풋볼런던은 지난 여름 인터밀란에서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로 합류한 페리시치가 토트넘에서 힘든 첫 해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열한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지만 이탈리아와 독일에서의 활약 이후 많은 사람들이 경기력과 골 측면에서 더 많은 것을 기대했습니다.
노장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의 속도와 강도에 적응하기 어려웠다. 데스티니 우도지가 우디네세에서 임대로 복귀하면 그의 지위도 하락할 것입니다. 그의 나이와 계약을 감안할 때 토트넘은 미래를 위해 페리식을 팔려고 하고 있으며 손흥민의 포지션은 플레이어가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올바른 위치로 되돌려야 할 것입니다. 올 시즌 부활한 에머슨 로열과 새로 영입한 페드로 포로, 햄스트링 부상으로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는 라이언 세세뇽은 모두 남을 전망이다. 우도지는 토트넘에서 첫 시즌을 보냈다. 한편 스타드 렌으로 임대 중인 제드 스펜스가 다시 떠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임대 중인 세르지오 레길론은 전면적인 이적을 기대하고 있다.